가다, 가세요. 집에 가세요. 사다, 사세요. 야채를 사세요. 타다, 타세요. 자전거를 타세요. 떠나다, 떠나세요. 10시에 떠나세요. 오다, 오세요. 학교로 오세요. 보다, 보세요. 영화를 보세요. 켜다, 켜세요. 불을 켜세요. 부르다, 부르세요. 이름을 부르세요. 보내다, 보내세요. 메시지를 보내세요. 꺼내다, 꺼내세요. 휴대폰을 꺼내세요. 잡아당기다, 잡아당기세요. 고리를 잡아당기세요. 기다리다, 기다리세요. 잠시 기다리세요. 가르치다, 가르치세요. 영어를 가르치세요. 치다, 치세요. 드럼을 치세요. 쓰다, 쓰세요. 편지를 쓰세요. 배우다, 배우세요. 한국어를 배우세요. 바꾸다, 바꾸세요. 날짜를 바꾸세요. 들어오다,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주다, 주세요. 사과를 주세요. 만나다, 만나세요. 그 친구를 만나세요. 말하다, 말하세요. 영어로 말하세요. 공부하다, 공부하세요. 열심히 공부하세요. 일하다, 일하세요. 여기에서 일하세요. 전화하다, 전화하세요. 친구에게 전화하세요. 숙제하다, 숙제하세요. 열심히 숙제하세요. 운전하다, 운전하세요. 천천히 운전하세요. 마시다, 드세요. 주스 드세요. 자다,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닫다, 닫으세요. 창문을 닫으세요. 앉다, 앉으세요. 여기에 앉으세요. 받다, 받으세요. 이것을 받으세요. 읽다, 읽으세요. 책을 읽으세요. 입다, 입으세요. 외투를 입으세요. 웃다, 웃으세요. 환하게 웃으세요. 벗다, 벗으세요. 양말을 벗으세요. 줍다, 주우세요. 쓰레기를 주우세요.
울다, 우세요. 소리내어 우세요. 만들다, 만드세요. 이렇게 만드세요. 살다, 사세요. 여기에서 사세요. 듣다, 들으세요. 음악을 들으세요. 걷다, 걸으세요. 천천히 걸으세요. 밀다, 미세요. 문을 미세요. 먹다, 드세요. 많이 드세요.